자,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하나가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섰는지라. 대제사장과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왔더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하속들이 숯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가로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베어 버리운 사람의 일가라 가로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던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죠. 겟세마네라는 이름의 뜻은 뭘까요? 겟세마네라는 뜻은 기름 짜는 틀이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신 곳은 감람산이라고 그랬죠. 감람 열매, 올리브 나무가 많은 동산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곳은 그 올리브를 추수해서 그 올리브의 기름을 짜는 그런 틀이 있는 곳. 그곳에서 주님은 기도하셨죠. 주님은 왜 그러니까 <laughs> 이런 거죠. 이렇게 올리브를 빡빡빡빡 밟든가, 이렇게 포도를 밟아서 이렇게 포도주를 만들고, 이렇게 연자맷돌, 이게 연자맷돌이에요. 연자맷돌로 굴려서 기름이 흘러나오거나, 아니면 무거운 돌을 이렇게 꽉 눌러가지고 우리 참기름 옛날에 참깨 짜듯이 이렇게 기름을 짜는 이런 틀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크게 보면 이렇게 여기 이제 올리브가 꾸다다다닥 하면서 <laughs> 처음 나온 거, 그게 뭐예요? 그거 뭐라 그러죠? 엑스트라 뭐 어쩌고 저쩌고 비싼 거 <laughs> 샐러드 할 때 먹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두 번, 세 번 짜는 거를 뭐라 그래요? 그런 식용유로 이제 쓰는 거죠. 좀 더 제일 처음에 짠 그런 신선한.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이거예요. 왜 예수님이 성전에서 기도 안 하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을까? 공기가 좋았나? 사람이 적었나? 그런 이유로 예수님은 굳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필요가 없죠. 왜 겟세마네였을까?
예수님이 왜 골고다의 십자가 못 박히셨어요? 우리가 얘기했죠? 아골골짜기. <laughs> 그거죠. 소망의 문. 예수님이 이 기름 짜는 틀이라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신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죠. 올리브가 이렇게 으깨져서 기름이 흘러나오듯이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자기 몸을 깨트려서, 그리고 예수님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과 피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성경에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표현해요? 누가는 이렇게 표현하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그래서 겟세마네라는 그 장소가 주는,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서 자신을 깨뜨려서 땀이 흐르는 피처럼, 그것이 겟세마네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그런 의미라는 거. 그러니까 뭐랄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겟세마네 하면 뭐가 생각나도록? 감람류, 감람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피땀 흘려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생각나도록. 예수님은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졸며 자는 제자들을 깨워서 가룟 유다에게 나아가시죠. 그래서 성경에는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잡혀가실 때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제자는 사도 요한이라고 추정해요. 사도 요한. 그래서 사도 요한이 대제사장의 집에 들어갑니다. 그것만 봐도 여러분, 사도 요한은 굉장히 신분적으로 그리고 이 유대인 중에서 높은 계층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대제사장 집에 아무나 들어갑니까? 그것도 밤중에 비상이 걸렸는데 그런 거예요. 그만큼 사도 요한은 대제사장과 아주 친분이 있고 누가 알 정도로 문 지키는 여종이 알 정도로. 그런데 재밌는 건 뭐예요? 사도 요한은 안 잡는데 베드로는 잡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 이게 참 성경에 재밌는 거예요. 왜 사도 요한은 안 잡고 베드로는 잡았을까?
자, 그래서 이렇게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를 딱 잡아요. 당신 누구야? 딱 잡으니까 이 문 지키는 여종이 당신은 이 사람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냐라고 묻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나는 아니요. 아니요. 예수님의 첫 번째 부인이, 아, 예수님이란다. 베드로의 첫 번째 부인이죠. 그래서 들어갔어요. 어쨌든 우겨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제 숯불을 피워서 이렇게 불을 쬐고 있는데 거기에는 성전 경비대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경비대 중에 하나가 왜 숯불을 피니까 이제 얼굴이 비치잖아요. 그때는 조명이 없으니까. 거기 있던 한 사람이 당신도 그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요? 라고 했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나는 아니요. 아니란께. 라고 얘기하죠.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하자마자 또 누가 나와요? 당신이 동산에 있었을 때 예수님과 그 사람과 함께 있었던 것을 내가 보지 않았소 라고 얘기하죠. 근데 성경은 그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나를 잡으러 왔으니까 이 사람들은 보내줘라 라고 말할 때 누가 베드로가 품속에 있던 칼을 빼어가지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죠. 그 이름이 말고인데 지금 베드로에게 당신이 동산에 있었을 때 내가 보지 않았냐라고 말한 그 사람이 귀가 잘린 대제사장의 종의 친척이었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또다시 세 번째로 아니라고 부인했고 닭이 울었죠. 사도 바울의 동역자인 누가는 이때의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면서 헬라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이 사람아 나는 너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방금 말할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감옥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이 베드로의 각오와 결심은 문 지키는 여종의 한마디 말에 힘없이 사라졌죠. 그리고 날이 추워서 숯불을 피워놓고 불을 쬐던 종들과 군인들에 의해서 다시 한번, 그리고 자기의 칼에 귀가 잘린 대제사장의 종의 친척의 날카로운 질문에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렸죠. 얼마나 급박한 상황이었냐 하면 베드로가 자기가 몇 번째 부인하고 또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그런 급한 상황이었어요. 말 그대로 적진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랬던 베드로가 닭 울음소리를 듣자마자 대제사장의 집 안에서 모욕받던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죠. 눈이 마주칠 때 베드로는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밖으로 달려나가서 심히 통곡하죠. 다른 공관복음 할 때도 제가 이 말씀을 늘 드리는데, 베드로가 맞닥뜨린 예수님의 눈은 어떤 눈이었을까? 예수님의 눈빛은 어땠을까? 경멸에 찬 눈빛이었으면 차라리 마음이 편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와 눈이 마주친 예수님의 눈빛은 경멸이 아니라 연민의 눈빛이죠. 사랑이 가득한, 나쁜 놈! 그렇게 말해놓고 배신자! 이런 눈빛이 아니라 예수님의 눈에서 전해오는 그 마음은 안다, 괜찮아, 내가 말했잖아, 사랑한다. 그런 마음이 베드로의 심령 속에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심히 통곡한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거라는 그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는 어떤 말도 떠올랐냐면 이런 말도 떠올랐겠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는 말씀도 떠올렸을 것이다. 사단은 제자들 모두를 청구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누구에게? 베드로에게 허락하셨죠. 그래도 그나마 베드로가 낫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세 번 부인할 거라는 것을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는 울면서 또 뭐도 생각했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
그래서 형제들을 굳게 하라는데 어떻게 굳게 해야 될지 몰랐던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형제들을 다 데리고 다시 갈릴리로 가서 물고기 잡습니다. 굳게 하라라는 이 말을 어떻게 알아들은 거예요? <laughs> 뿔뿔이 흩어지지 말고 일단 건사해라. <laughs> 그래서 베드로는 다시 나는 다시 갈릴리로 가서 물고기 잡을란다. 너희들 어떡할래? 우리도 가겠어. <laughs> 하니까 다 쭉 올라갔어요. 왜요? 베드로는 부자라고 그랬어요. 선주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선주의 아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어떻게 해요? 네가 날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여라. 주님은 말씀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다음 텀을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주제, 초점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배은망덕한 제자라는 그 주제가 아니에요. 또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지 않으려면 깨어서 기도하라 라는 메시지도 주된 메시지가 아니죠. 오늘 성경에 말하는 이 세 번 부인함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말씀의 초점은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하는 말은 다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다시 말해서 어떻게 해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너희들이 아무리 결단하고 아무리 각오를 다지해도 실패한다 하면 실패할 것이고 흥한다 하면 너희들이 아무리 약해도 어떻게 해요? 흥할 것이다. 이게 주의 말씀이다 라는 얘기. 왜냐하면 베드로의 세 번 부인은 원래부터 예정된 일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요한복음 13장에 저 앞쪽에서 내가 가는 곳을 지금은 너희들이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나중엔 따라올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왜 지금은 못 따라갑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감옥까지라도 내가 가겠습니다. 그러냐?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믿음이 없어서 세 번 부인한 게 아니라 너무 믿음이 충만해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되죠. 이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믿음이 아니라 뭐예요? 자기 확신, 자기 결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아는 그 확신, 신조에서부터 오는 믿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것을 깨뜨려 버리셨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을 때도 처음부터 순순히 네 아멘하고 따라오는 사람도 있지만 그 깔끔하게 이렇게 하다 나중에 어떻게 해요? 팍 깨져가지고 주님만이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죠. 주님, 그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셔. 베드로가 이런 말을 안 했으면, 그냥 아멘 하면서 했으면 성령 받고 얌전히 얌전히 그렇게 갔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아니요, 다른 놈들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이 보였을 땐 못 따라온다니까, 따라간다니까, 못 따라온다니까, 네가 오늘 나 세 번 부인할 거다. <laughs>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반박하지 않고 아멘, 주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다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런 망신살은 뻗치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을 죽도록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고자 했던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부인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가 부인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죽는 날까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믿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자기 부인의 비결이 되었다. 자기 혈기가 앞설 때마다 어떻게 해요? 나는 예수를 부인했지. 이걸 누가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겟세마네 동산 유월절 닭 세 번. <laughs> 그럼 베드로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투철한 그 뼈저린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요. 쉽게 얻은 돈은 쉽게 나가죠. 똑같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철저하고 처절하게 베드로는 깨닫게 된 거예요. 이걸 영적 파산이라고 우린 얘기하죠. 영적 파산을 경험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다른 약속의 말씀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기록된 그대로 어떻게 해요? 이젠 예수님처럼 다 믿게 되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 말씀만이 아니라 야, 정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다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자기의 믿음이 연약해서 의심이 일어날 때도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의 뼈아픈 기억을 통해서 베드로를 다시 십자가 아래로, 예수님을 부인한 그날로, 그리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로, 승천하신 그날로 베드로를 이끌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전설로 전해오는 이야기 속에는 베드로가 새벽 닭이 울 때마다 울었다고 그래요. 왜 새벽 닭이 꼭 깨어 하면 왜 시끄러 이러지 않고 꼭 깨어 하면 정신이 번쩍 나서 다시 엎드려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나를 택해 주시고 또 불러주시고 이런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 십자가 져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의로운 죄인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배신과 실수, 실패 때문에 자기의 체면 때문에 창피해서 통곡한 것이 아니라 불을 보듯 뻔한 자기의 배신과 부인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사랑하셔서 실족하지 않도록, 그리고 형제들을 굳게 하라는 사명을 맡겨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떠올랐기 때문에 심히 통곡한 거예요. 베드로에게 이날 이후로 베드로에게 당연한 은혜는 하나도 없었고 자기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가 된 거죠. 왜냐하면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주님, 저희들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이건 뭐예요? 칭찬받을 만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예요. 베드로는 항상 그런 게 있어요. 그러나 이날 세 번 부인으로 말미암아 이게 다 박살난 거예요. 그런 게 있으면 뭐하나. 그물을 버리고 재산 버리고 가족 버리고 주님을 따르면 뭐하나. 결국 그것은 내 힘만으로는 주님을 부인하는 꼴밖에 안 된다. 목에 칼이 들어. 저와 여러분이 마귀의 미혹과 유혹에 속아 넘어질 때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과 재물을, 그런 것들을, 세상의 것들을 겸하여 섬기려고 하는 바로 그때 우리에겐 무엇이 필요한가? 오늘 베드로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돌아보시는 예수님의 눈과 마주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이런 거 안 보이죠. <laughs> 교통사고 왜 나요? 앞에 안 보고 딴짓하다가. 주님만 바라보고 간다. 여러분, 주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다른 건 쳐다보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주님만 바라, 이게 아니라 주님만 바라본다는 건 주님 외에는 다른 것들은 다 배제하고 보지 않겠다. 이게 돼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하면서 왜 막 이렇게 막 몰려 들어오는 거를 괴로워하면 안 돼요. 우리 계속 주님만 바라봐요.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의 유혹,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을 틈타려고 할 때 우리는 누굴 바라봐야 된다? 주님을 바라봐요. 그래서 내 눈엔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눈과 마주치는 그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알아요. 주님이 나를 바라보게, 주님과 내가 눈이 마주. 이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은혜. 그리고 주님과 눈이 마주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죠. 양심이 일어나죠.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해요? 하지 말아야 돼요. 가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그걸 묵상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발람과 발락 얘기처럼 어떻게 해요? 가라 하고 주님이 칼 빼들고 이제 주님과 이런 something이 일어나요. 여러분, 이런 something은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랑의 말씀이 생각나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리고 통곡하면서 마음을 새롭게 하는 회심의 은혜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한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서 날마다 구해야 된다. 마귀가 나를 유혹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마귀가 흔들 때 흔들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걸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간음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간음을 했습니다. 이 마귀의 유혹에 마귀가 한번 건드려 봐야 되겠다라는 건덕지를 준 것에 대해서 회개해. 주님 내 안에 계신데, 나 주님의 것인데, 또 내가 내 삶의 주권을 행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놈이 와서 나를 유혹하죠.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께로 나아갑니다. 주님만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라고 우리는 회개. 그러니까 회개도 수준이 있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것만 회개하냐, 아니면 그런 빌미를 제공한 것까지 하나님께 회개하냐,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지 못하고 나아간 것, 이 믿음 없음을, 이 부족함을 회개할 거냐. 이런 수준 있는 회개, 이런 주님과의 친밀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가 분별하게 될 때 우리는 더 깊은 회개가, 그래서 원수의 모든 이런 것들을 원천 봉쇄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지켜주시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 그런데 뭐 또 죄를 졌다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는 사람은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다시 주님을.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왜 세 번 부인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확실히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래서 그 어떤 제자보다 베드로는 자기의 연약함을 가장 절실하게 깨달은 사람, 가장 처절하게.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얘기하잖아요. 그게 참 재밌는 게, 베드로가 아까 세 번 부인하지 않고 그냥 아멘하고 따라갔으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얘기하셨잖아요. 뭐라고요? 네가 젊었을 때는 네 마음대로 다니지만 나중에 늙어서는 띠뛰어서 사람들이 너를 끌고 갈 거다. 뭐라는 거예요? 순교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꼭 세 번 부인의 그 사건이 없어도 베드로에게는 이루어질 일들이 그게 있었어요. 왜요? 내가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너희들이 따라올 거라고 했으니까. 하지만 그 사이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과 특별한 비하인드 스토리, 숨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세 번 부인. 베드로는 죄 용서, 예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그리고 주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교회의 방패막이가 되었고 그 다음부터는 흔들리지 않고 계속 주님을 향해 주님과 동행해 나아가죠. 여러분, 이런 베드로는 칼을 품었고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는 주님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 받고 계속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음성을 듣고 따라갈 때 베드로는 주님과 함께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갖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주님이 계신 곳에 어떻게 해요? 들어가게 되었다. 할렐루야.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들 앞에 어떤 어려움과 핍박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싸워 주님 걸어가시는 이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서 마침내 주님이 천국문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두 팔 벌려서 어서 오너라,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딸아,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제 여기 와서 편히 쉬어라. <laughs> 할렐루야. 이 음성을 듣고 주님 품에 폭 안겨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저희들도 닭이 울 때마다 저희들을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나서 눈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회개하는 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합니다. 사랑의 눈으로 저희들을 바라보시며 사랑의 귀로 저희들을 늘 들어주시는 주님과 눈과 눈을 마주쳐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을 실시간으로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저희들의 눈으로 주의 말씀을 읽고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늘 들으며 살 수는 없지만 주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게 하심으로 저희들의 영혼을 채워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늘 새롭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따라 저희 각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로우신 주님의 손길로 저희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바위처럼 굳건한 믿음으로 하루, 이틀, 1년, 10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마지막 시대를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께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연단해 주세요. 주님을 향한 사랑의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의 서러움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사랑의 눈물이 끊임없이 저희들의 영혼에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저희들의 눈물을 닦아 저 하늘에 무지개 되어 피어오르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